오늘 말씀은 디도서 1장 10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아멘. 어제 새벽 예배부터 디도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설교를 나눴습니다. 디도서의 저자는 이 바울인데요. 이 바울은 참 아들인 이 디도에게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이 디도는 이방인이었다가 복음을 듣고 개종한 사람이에요. 디도의 성품과 성격은 고린도후서를 이렇게 잘 보면 나오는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참 많은 걸 알고 눈물로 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디도가 전달해주는 중재자의 역할을 했어요. 그만큼 바울에게 있어서 디도는 참 위로자이기도 하고 동역자이기도 하고 참 그런 동역자였습니다. 바울과 디도는 이 그레데 섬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 시간이 지나서 바울은 마게도냐로 떠나요. 바울을 남겨두고 떠납니다. 근데 바울이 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다 남겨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밝힙니다. 디도서 1장 5절에 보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려 함이니 그래요. 이 바울은 디도에게 남은 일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각 성에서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을 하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디도가 그 일들을 다 하고 나서 바울이 디도에게 니고볼리로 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디도가 모든 사역을 마치고 바울을 만나고 재회하고 나서 또다시 다른 사역지, 북부 달마디아의 또 다른 사역지로 파송합니다. 훗날 교부들의 전승에 의하면 이 디도는 그레데 섬에 다시 돌아와서 감독이 되었다는 말이 있어요.
이 바울이 디도에게 장로, 그 감독자들을 세울 때 조건들을 얘기하는데 한 아내의 남편이고 자녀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지도자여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교회를 치리할 수 있는 그 청지기, 그런 사람을 세워야 된다. 그리고 성품에 있어서도 급하게 분을 내거나 고집 부리지 않아야 된대요. 그리고 술을 마시거나 구타하거나 어떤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은 세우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기 절제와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세우라는 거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을 구제해주고 환대하고 섬겨주고 이런 사람을 세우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순종하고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한 말씀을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제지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는요, 교회 안과 밖으로 신뢰를 받고 존경을 받는 사람을 세우라는 거예요. 이 바울이 디도에게 지도자인 장로와 그 감독자를 왜 세우라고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오늘 밝힙니다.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여기서 불순종하고로 시작하죠. 근데 한글 성경에는요, 이 번역이 생략됐어요. 원문에는요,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NIV 성경이나 킹제임스 버전에는 보니까 영어로 for가 시작해요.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이 장로를 세우라고 하는 이유 중에서 왜 그러냐면 할례파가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할례파는 거짓 교사들인데 유대의 그 할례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는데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할례파의 주요 특징을 네 가지인데 10절과 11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불순종해요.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다. 그리고 헛된 말을 가르친다 거예요. 그리고 속이는 자입니다. 11절에 보니까 더러운 이득을 취하여서 가정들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오늘날 이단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잘못된 가르침을 전해서 교주들에게 충성을 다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교주에게 다 갖다 바칩니다. 그러니까 교주는요, 호의호식하고 막 배만 채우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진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단에 빠진 사람들 보면 가정도 다 무너지고 사람들 간의 관계도 다 무너뜨리잖아요.
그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니까 그렇지 않아요. 가정에서도 그렇죠. 어디 친구들 관계에서도 다 그렇잖아요. 얼굴 표정도 보십시오. 정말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는지 평강이 없습니다. 초조하고 급하고 어둡고 그렇습니다. 이 거짓의 영에 사로잡혀서 그래요. 지난주 6월 22일 SBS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그 프로그램에서 문경 십자가 사건, 이 사건을 방송을 했어요. 저는 이 방송을 재방송에서 봤는데 이 사건이 2011년도 4월에 그 부활절 전후에 문경의 한 그 채석장에서 한 남자가 손과 발에 십자가를 못을 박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은 사건이에요. 제가 당시에 이 뉴스를 봤을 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야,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이 있네. 그래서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뉴스에서는 그냥 자살했다고 죽었어요. 근데 이 방송을 보니까 이유가 뭐냐면 이단에 빠져서 그래요. 이 남성이 인터넷 그 카페에 시혜선이라는 그 카페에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시혜선이라는 이 교회는요, 1999년도 만민중앙성결교회 그 이재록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인데 그 거기에서 대거 사람들이 빠져나와서 시혜선 교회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 시혜선 교회는요, 이 정통 기독교의 가르침을 가르치지 않아요. 환생을 이야기한다거나 어떤 신앙의 높은 경지에 올라가면 그리스도가 된다라고 가르쳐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마치 십자가에 죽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착각한 것 같아요. 그런 가르침을 받고 부활할 수 있다라고. 그래서 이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 가정이 죽고 가정이 깨지고 이 사람들 죽고 그래요. 바울은 이 디도에게 할례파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전한 사람들에게 입을 막으라고 하죠. 입에 재갈을 물려서라도 그들을 말을 전하지 못하도록 하라고 합니다. 이 지도자는요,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자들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경계해야 돼요. 혹여라도 교회 안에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강하게 꾸짖어서 교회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이 교회는요, 진리를 사수해야 돼요. 성도들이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이 지도자는 그들을 진리로 사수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역하실 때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이요, 사랑하고 온유하고 다 베풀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는 사건을 앞에 두고 베드로가 막 붙들고 항변하죠. 죽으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단호하게 책망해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리 아닌 것에는요, 강하고 단호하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습니다. 성전에 가보니까요, 사람들이 불법으로 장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상을 막 둘러 엎으시고 노끈으로 막 채찍을 휘두르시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얘기하는 게 뭐예요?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평소에 온유하고 사랑이 많고 자비하시지만요, 이 진리가 아닌 것에는 단호하셨다는 거예요. 비단 지도자들만 이런 이단들로부터 이런 경계하고 사수하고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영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말씀의 마지막 장 16장이에요. 로마 교회가 이단에게 미혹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으로 견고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면 한 가지 당부한 게 있어요. 로마서 16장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 데를 미련하래요. 선한 것과 악한 것을 영적으로 분별하라는 거예요. 이 선한 것은요, 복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거지, 그 위에 다른 것을 요구하면 그건 이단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허물과 죄가 많지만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인으로 칭함을 받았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게끔 해요. 그리고 공동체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끔 하고 이웃을 평강을 주고 이웃에게 화목을 이루고 이웃과 사랑하게끔 이 복음은 우리에게 그런 기능을 합니다. 로마서 16장 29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복음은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진리를 자유함을 줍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줘요. 왜? 하나님께서 지혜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27절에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그렇게 나와요. 이게 선한 것이 복음이라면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그랬죠. 이 악한 데는요, 잘못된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이단들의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이단의 이 가르침은요, 자유가 없어요.
구속이 있어요. 얽매입니다. 교회를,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믿음을요 흔들어 놓는 거예요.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친구의 관계를 무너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 이단들은 자신들의 그 배만 채우고 위해서 교활한 말로, 아첨한 말로 우리를 속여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선한데 지혜롭고 미련한데 악한 것을 미련하시길 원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그 교활한 말에 분별하십시오. 요즘에 유튜브를 보면 검증되지 않은 동영상들이 막 떠돌아다녀요. 그것들을 클릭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잘못 호기심에 클릭했다가 여러분의 그 영이 무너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요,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요, 성경밖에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 디도에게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의 말을 듣고 전해주죠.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여기서 어떤 선지자는요, 성경에서 나오는 선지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신에 의해서 영감을 받아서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 어떤 선지자는 주전 600년 전 크노소스 혹은 페스터 태생의 에피메니데스로 간주하는데, 이 전설에 따르면 이 사람이요, 아버지의 명을 따라서 양을 찾으러 다니다가 한 동굴에 들어갔어요. 근데 동굴에서 거기서 잠을 자는데 50년 만에 50년 동안 잔 거예요. 그래서 깨어나 보니까 신통한 능력을 받아요. 그래서 150년 동안 시인이고 철학자고 예언자로 살았는데, 고대 이 그리스에서 7대 현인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힐 만한 거예요. 바울이 이 당시에 모든 사람이 이 사람을 알만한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이 사람의 말을 자주 인용하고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말을 바울이 듣고 그레데 사람들의 특징을 디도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레데 사람의 특징은 몇 가지가 있는데 항상 거짓말쟁이였다. 그리고 악한 자들이고 게으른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이 그레데 사람들은요, 이 역사적으로 보면 이곳이 유배, 사람들이 범죄한 사람들이 이곳으로 유배 장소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악한 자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 도시가 그 당시에 나쁜 도시로 top 3에 드는 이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디도가 이 목회하는 지금 이 그레데 섬 가운데 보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할례파들이 거짓 가르침을 전하죠. 그레데 사람들은 게으름뱅이죠. 응? 속이는 자죠. 거짓말쟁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대로 살지도 않죠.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하기가 참 어려운 곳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디도에게 그레데 사람들에게 행해야 될 것을 한 가지 더 당부한 게 뭐냐면 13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증언이 참되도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그래요. 바울은 디도에게 그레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엄히 꾸짖으라 그러죠. 엄히 꾸짖으라. 꾸짖음을 듣는 이 그레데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불편하고 싫겠죠. 그러나 그 책망을 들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지도자는요, 평소에 영혼들을, 성도들을 사랑해야 되겠지만 공의롭게 치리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성도들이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그걸 보면서 아, 괜찮아, 다 괜찮은 거야, 늘 달콤한 말, 편한 말, 성도들이 듣기 원하는 말만 하는 게 이 지도자가 아니에요. 정말 성도들이 악한 길을 걸어갈 때 그 성도들 따끔하게 엄히 꾸짖어라도 그 성도를 진리로 인도하는 사람이 지도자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 모세와 아론의 두 지도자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근데 더디 내려옵니다. 그래서 밑에 있던 백성들이 너무나 원망하고 막 불평하는 거예요. 이 모세가 언제 내려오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론에게 가서 얘기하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래요. 이때 아론이 어떻게 합니까? 아론이요, 그 백성들에게 따끔하게 꾸짖었어야 돼요. 야, 지금 너희들이 인도할 신은 하나님이야. 그리고 모세가 더디 내려오면 좀 기다려야지, 이렇게 얘기해야 됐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냐? 너희들이 금고리를 다 가져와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뭐라 그랬냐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신은 이 금송아지야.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절하죠. 이 모세가 이 아론 형에 대해서 어떻게 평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32장 25절에 보니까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 아론은요, 이 백성들을 제멋대로 날뛰게 하는 거예요. 지도자는요, 이 성도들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제멋대로 살게 하도록 날뛰게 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아닙니다. 이 지도자는요, 정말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그것을 지적하고 진리로 책망해서라도 이 영혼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게 이게 지도자의 역할입니다.
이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십계명을 들고 내려오죠. 산에서 내려와서 돌로 그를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이 금송아지를 불에 불살라 가지고 가루로 만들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우상에게 절했던 사람을 그날 3,000명을 죽입니다. 모세요, 얼마나 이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중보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남자만 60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그 광야의 길을 걸었던 이 모세의 지도자예요. 그러나 이 모세가요, 이 불법을 행하고 죄를 행하는 그 백성들의 악함을 볼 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단호하게 행동하는 지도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론과 이 모세의 둘 중에 이 지도자가 함께 어떤 지도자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싶습니까? 아론처럼 정말 달콤한 말을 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이렇게 하고 죄를 지어도 그냥 방치하는 이런 지도자와 함께 하고 싶습니까? 아니면 모세처럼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고 하되 백성들이 잘못된 길을 갈 때 옳게 인도하는 그런 지도자와 함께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아마 모세처럼 그런 지도자와 함께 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서 이 모세처럼 여러분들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정말 책망하고 이 조언을 들을 준비가 돼 있냐는 거예요. 만일 여러분 가운데서 여전히 내가 죄 가운데 있는데 그것을 듣기를 원하지 않고 난 여전히 넌 괜찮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널 축복해 주시고 이런 말만 한다면 여러분의 한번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의 성숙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필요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요, 이 에베소 교회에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고 하는데 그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해요. 에베소 4장 11절에서 12절을 보니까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 안에 이 지도자가 할 일은요, 무엇보다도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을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천국 백성을 살도록 온전하게 하는 일에 힘을 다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로 봉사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이 몸인 교회의 공동체의 한 지체로 건강하게 세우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올바른 지도자들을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목회자 후보생들이 공부하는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목회자 후보생들이 그곳에서 학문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현장에 나와서 복음을 전해서 성도들이 믿음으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올바른 지도자가 강단에 서야, 교회에 세워져야 그 교회가 진리로부터 지켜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말씀으로 영적으로 분별하여서 잘못된 가르침에 가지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중보하고 믿음의 끈으로 결속해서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만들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믿음을 따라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날씨가 덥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가운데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 믿음을 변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한국교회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신실한 주의 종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 강단에서 선포된 그 말씀으로 성도들이 믿음을 자라나게 하고 성숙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세워진 교회들마다 그 주변의 상황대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이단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성도들이 영적으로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을 따라가지도 않게 하시고 그것을 떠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관심을 갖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국교회를 하나님 진리로부터 지켜주셔서 하나님 복음이 왕성하게 하나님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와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은 모든 지체들 머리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